연일 30℃를 오르내리는 폭염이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이온칼슘 혼합음료가 폭발적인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갈증 해소는 물론 칼슘 섭취라는 초유의 기능성까지 가미한 이 음료는 카페인과 설탕, 염화나트륨 등 인체 저해 요소의 무첨가로 건강한 음료 전성시대를 앞장서 열고 있는데요. NSP TV 기업탐방에서 새로운 건강 음료의 신기원을 여는 오로라코리아푸드를 만나보겠습니다. 오로라코리아푸드에서 개발한 이온칼슘 혼합음료는 미네랄이 풍부한 지하 300m에서 생산되는 지리산 천연 암반수와 여기에 양식이 아닌 국내 자연산 굴껍질, 즉 패각에서 오로라코리아푸드만의 특허받은 기술로 추출한 천연 칼슘이 더해졌다고 합니다.
저희가 이 칼슘 혼합 음료를 개발하게 된 동기는 우리가 액체로 칼슘을 마실 수 없을까 해서 칼슘 자체를 액화시키는 기술을 저희가 개발을 해서 발명 특허를 받게 된 거죠. 그럼으로써 액체로 만든 칼슘을 저희가 이 음료에 혼합함으로써 저희들이 이 칼슘 혼합 음료를 마시면 80% 이상 저희가 흡수율을 높이기 때문에 노약자라든가 어린이라든가 성장기 어린이 청소년들이라든가 임산부 이런 모든 분들에게 굉장히 흡수력을 높이기 위한.
칼슘은 뼈와 이의 성장과 유지에 꼭 필요하고 혈액의 응고, 근육의 수축을 돕는 필수 요소로 인체 내에서 가장 풍부한 무기질이고 골격과 치아 조직을 구성합니다. 하지만 운동과 식사 시간 부족, 만성 피로에 시달리는 현대인이 충분한 칼슘을 섭취하기란 쉽지 않아 보입니다. 칼슘은 타 영양소에 비해 체내 흡수가 어려워 균형 잡힌 식단과 지속적인 계획 없이는 우리의 신체가 필요로 하는 최소의 적정량 섭취마저 어려운 현실입니다. 연령별 칼슘 영양 권장량을 보면 남성은 성장기인 11세에서 24세까지, 또 25세 이상의 남성의 섭취 권장량은 800mg입니다. 그리고 여성의 경우 칼슘의 섭취는 더욱더 중요해서 사춘기와 20대 중반까지, 특히 임신부와 수유 중인 여성은 하루 1200mg의 칼슘을 섭취해야 합니다.
우리가 칼슘을 섭취를 했을 때 체내 흡수 퍼센티지가 한 40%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특히 칼슘이 부족하게 되면 성인병인 우리가 고혈압이 생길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집니다. 영국에서 나온 한 보고에 의하면 우리가 칼슘 섭취가 많은 군에서 비만이 적고 칼슘 섭취가 낮은 군에서 비만이 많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마라톤과 같은 격렬한 운동 후 또는 열대지방에서 골프를 친 후에 의식을 잃거나 신부전에 빠진 경우 물보다 흡수가 빠른 이온 음료가 신체의 원기를 회복시킵니다. 하지만 시중에 판매되는 이온 음료 한 캔당 보통 120mg 정도의 나트륨이 들어있기 때문에 평상시 음료 대용으로 자주 마시면 소금을 과잉 섭취하게 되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또 탄산음료만큼은 아니지만 이온음료에도 전체의 6에서 8%에 달하는 많은 양의 당이 포함되어 있으므로 이온음료 또한 물과 설탕이 주 원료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칼슘 섭취가 꼭 필요한 산모와 성장기 어린이, 여성, 노약자 등 다양한 계층에 보급을 하고 뛰어난 경쟁력을 가지고 수출에도 주력할 계획입니다.
지난 6월 서울 삼성동 코엑스에서 열린 제26회 한국국제관광전에서 신중목 한국국제관광전 조직위원장이 오로라코리아푸드 이온칼슘 혼합음료 CA700, CA300에 한국국제관광전 공식음료 지정 인증패를 수여했습니다. CA700, CA300은 칼슘과 미네랄이 풍부해 갈증 해소는 물론이고 한류를 타고 한국을 대표하는 세계 물시장 공략에 적극 나서고 있습니다. NSPnews 안정은입니다.